아침마다 콧물이 줄줄. 알레르기 비염의 대표 신호입니다. 아침마다 콧물이 줄줄 흘러서 세수도 전에 휴지 먼저 찾으시나요? 이게 단순 감기가 아니라 알레르기 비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감기는 며칠 지나면 낫지만 알레르기 비염은 특정 환경에 반복적으로 반응해요. 특히 아침에 증상이 심한 건 밤새 쌓인 먼지나 진드기 때문인데요. 우리 몸이 이걸 침입자로 인식해서 콧물과 재채기로 밀어내려는 겁니다. 대표적인 증상은 끊임없는 맑은 콧물, 하루에도 몇 번씩 터지는 재채기, 눈, 코, 입천장이 간지럽다, 코막힘 때문에 입으로 숨쉰다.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걸 단순 비염 체질이라고 넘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제대로 관리 안 하면 축농증이나 중이염 같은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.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렇게 관리해보세요. 집안 먼지 줄이기, 이불 자주 빨기, 그리고 외출 후엔 꼭 코세척. 하루 시작부터 코가 괴롭다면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보세요.